안녕하세요, 연습생닷컴 여러분, 유경목입니다. 반갑습니다. 어필하고 싶은 거요. 어필. 되게 그 프로듀스 101 촬영을 하면서 되게 어떻게 보면 제가 나이 많은 축에 꼈었는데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네, 살짝 제가 귀엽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약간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어린 친구들과 함께 하면은 네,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어땠나요?
그때 느꼈죠. 이 사람은 내 사랑이다. 약간 네, 동수 형한테 센터는 갱목이 했을 때 이제 아, 내 마음속 센터는 동수 형 <laughs> 이렇게. 네. 코디 one pick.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대답 잘해야 되는데 이거. 아, 코디 one pick. 그냥 저는 제가 마음 가는 대로 일단 제가 제일 아끼는 동생이 회승이거든요. 유회승 친구, 지금 FNC 이제 엔플라잉으로 이제 데뷔하는 친구인데 회승이랑 되게 성도 같아서 그런지 되게 친동생 같은 느낌이 많아서 회승이도 저를 잘 챙겨주고 그래서 무조건 제 one pick은 네, 회승이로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웃긴 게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되게 저희 작가님들이 저를 되게 막 제가 남자답게 생기고 약간 이런 게 있어서 야자수 같은 약간 그런 거 딱 들으면 되게 야성미 넘칠 것 같다 들었죠. 들고 찍었어요. 봤는데 마트에 장 보러 가는 아줌마 느낌인 거예요. <laughs> 아, 실패다. <laughs> 네, 그렇게 됐습니다. 네. 요즘 들어서 부쩍 옛날 생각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BOM 가슴아 심장아? 네. <laughs> 듣기 좋은 노래 3개. 일단 에드 시어런의 Shape of You, 제가 요즘에 되게 즐겨 듣고 있는 노래고요. 그 그룹 되게 잘하던데 BOM이라고요. <laughs> 발라드 그룹인데 <laughs> BOM의 가슴아 심장아랑 위너의 Really Really, 네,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힘들 때 듣는 노래, 제가 힘들 때마다 제일 먼저 찾는 노래가 있어요. 이게 이적 선배님의 같이 걸을까라는 노래인데요. 가사가 너무 좋아요. 네, 가사가 너무 좋아서 들으면서 저도 막 운 적도 있고, 네, 여러분들도 힘드실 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남자 여자 이렇게 있는데요. 남자 가수는 우리 민호 형이랑 그다음에 지코 형, 네, 저랑 다 친분이 있고 되게 제가 좋아하는 형들이고요. 그다음에 여자는 제가 아이오아이의 <laughs> 청하 씨한테 제가 빠져가지고 요즘 <laughs> 네, 청하 씨랑 한번 무대를 같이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도전하고 싶은 컨셉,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인데 좀 섹시한 컨셉 같은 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끌리는 거. 솔직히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건 노래고요. 무조건 노래인데 끌리는 게 있다면 연기? 네, 요즘 연기도 도전하고 싶어서 네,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이게 제가 부끄러움을 진짜 많이 타는 데 있다. 부끄러움 좀 타는 데 있다. 제가 되게 깔끔한 성격이기도 하고 털털하기도 한데 이거 되게 어렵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깔끔함? 네. 저 알로에 주스 좋아합니다. <laughs> 최근에 본 영화. 일단 저는 마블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제가 막 히어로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근데 최근에 본 거는 제가 영화를 안 본 지 좀 돼서 미이라 본 것 같아요. 네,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아니, 이게 저 벌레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생긴 것도 안 무서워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갑자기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벌레가 뒤에서 이렇게 막 날개짓 소리가 들리니까 놀란 거죠. 네, 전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네, 오해하지 마세요. 해보고 싶은 거, 연애? <laughs> 연애도 해보고 싶지만 제가 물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물을 되게 좋아해서 수영장이 너무 가고 싶어요. 네, 그래서 빨리 몸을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네, 수영장이요. 다이어트. 저는 일단 제가 지금 막 딱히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제가 되게 독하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짧게 단기간에 빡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서 그냥 평소에 운동을 조금씩 하고 먹는 거를 조금 네, 주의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치만 술은 놓칠 수 없습니다. <laughs> 반지, 귀걸이. 네. 성격. 저는 되게 남자다운 성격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의리도 있고 그렇지만 섬세한 면은 조금 있는 것 같고, 단점은 살짝 소심해서 제가 상처를 되게 잘 받아요. 알고 계시라고요. <laughs> 네. 제일 잘한 것 같은 일, 되게 형식적인 답이 하나 있는데 저희 부모님 아들로 태어나서 저희 회사를 만나서 대표님과 실장님을 만난 것? 네. 그리고 개인적인 잘한 것 같은 거는 진심으로 노래를 시작한 걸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막 좋은 글귀를 되게 좋아해요. 좋은 글귀를 되게 좋아하는데 팬분들이 저한테 응원해 주실 때 되게 좋은 글귀를 보내주시면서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 그럴 때 진짜 정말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와닿기도 너무 와닿고 감사합니다.
최근에 제가 팬분한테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약간 선물을 받았는데 거기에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약간 이런 선물을 받았는데 그걸 딱 보자마자 되게 울컥하더라고요. 네. 듣고 싶은 말, 얼마 전에 얼굴 대유잼? 막 이 얘기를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뭐지? 못생겼다고 놀리는 건가? 막 장난치는 건가? 이랬더니 되게 이쁘다고, 네, 그래서 이뻐서 얼굴만 봐도 재밌다, 약간 이런 거였더라고요. 네. 자주 해주세요. <laughs> 팬미팅을 할 때 일단 팬미팅이 일단 제일 하고 싶고요. <laughs> 팬미팅을 했을 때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팬분들이랑 같이 노래를 해보고 싶어요. 네, 같이 노래를 해보고 제가 이제 솔로 준비하는 걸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 노래들을 팬분들이 듣고 팬미팅 때 타이틀곡을 골라주시는 거죠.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저한테 제가 음악을 할 수 있게 해준, 네, 중요한 것이기도 하고 소중하기도 하고 아픔을 겪게 해주면서 되게 성숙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층 더 지금의 유경목을 만들어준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아이돌. 솔직히 아이돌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아이돌은 못할 것 같고 음악은 계속 할 것 같은데 아이돌은 뭐 지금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이 계속 좋아해 주신다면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목의 연생연답이었는데요. 많이 부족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쁘게 봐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경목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쁘게 봐주세요.